얘네가 오르면 당연히 여기에 납품을 하는 에스피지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현재 이 분야에서 국내 점유율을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씨피아이도 있고 어제는 이제 주도 테마들의 하락으로 인해서 시장 분위기가 많이 좋지 않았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간 올랐던 주도 테마도 많이 하락하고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많이 눌렸기 때문에 혼자서는 매매하기가 좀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제 제 영상 참고하셨던 분들은 이제 종목별 그리고 테마별로 대응하기가 조금 수월했다고 이제 판단이 되는데요. 간간히 짚어드렸던 종목들 흐름만 보셔도 하락하는 장 속에서도 먹을 종목은 계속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 속에서도 뭐 수익 나는 종목 계속 찾아 소개해드리고 있고, 이번 영상도 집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계좌 색깔은 변경될 수 있으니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시장에서 관심 있게 봐야 하는 웨어러블 로봇 관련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종목 소개부터 모멘텀까지 차근차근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그간 주간 일정에 짚어드렸던 종목, 그리고 뭐 개인 종목이나 관심 종목 짚어드렸던 라인들 한 번씩 다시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봐야 할 종목은 이제 웨어러블 로봇 관련주 중에 에스피지라는 종목입니다. 정밀 제어용 기어드 모터 및 감속기를 생산 판매하는 업체고요. 주요 제품으로는 어, 산업용, 그리고 가전기기용, 의료기기에 사용되는 표준 에이씨 모터, 그리고 복사기나 뭐 자동문 등에 사용되는 컨트롤러, 그리고 에어컨, 냉장고, 뭐 공기청정기나 뭐 프린터 등의 뭐 프린터 이런 가전제품에 적용되는 어, 비엘디씨 모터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일단 종목의 흐름을 짚어드리기 전에 로봇 테마 간단하게 짚어드릴 건데요. 아까 이제 관심 종목으로 하나 더 소개드렸던 로보티즈와 이제 전반적인 로봇 테마의 틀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로보티즈 보시고 오신 분들은 뭐 한 번 더 로봇 관련해서 모멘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헤드라인 먼저 보시면 삼성, 현대, 엘지 다 뛰어든 로보틱스, 챗지피티로 로봇 진화 가속, 그리고 이제 정책 지원 수혜 로봇주 다시 달린다. 그리고 로봇 역성장 매출 이 년 만에 삼십사 퍼센트 상승.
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이차전지가 시장 수급을 싹 쓸어가면서 그동안 주도 테마로 움직였던 뭐 로봇이나 챗지피티, 에이아이 이런 종목들의 기관 조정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네, 테마주의 특성상 자금 이탈이 나오고 나서 해당 테마가 더 이상 추가 모멘텀이 생기지 않는다면 죽었다고 보고 재진입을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제 현 시점에서 로봇 관련주 그리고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주에는 어, 다시 상승 모멘텀이 들어왔고 그리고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충분히 이제 이슈도 뒷받침될 만한 강한 상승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듯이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 현대, 엘지 다 뛰어든다. 뭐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뭐 일, 이 위 삼성, 엘지 국내 기업이 어, 앞다투어서 로봇 관련 기업 인수를 계속하고 있고 투자를 지원하면서 로봇 관련주들은 중기적인 모멘텀 그리고 단기적인 모멘텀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전에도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로봇 관련주 좋은 거 알지만 가는 거 그냥 구경만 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이제는 제 영상 보셨고 그리고 많이 올라오기 전에 미리 이제 좀 알고 계셨을 테니 참고하셔서 꼭 수익까지 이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무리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아무리 뭐 로봇 좋다, 에스피지 좋다, 로보티즈 좋다 소개를 해드려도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뭐 그래서 시장 흐름에 눌렸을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럼 어디까지 보고 팔아야 하는지 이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런 부분들을 아무리 이제 궁금하시다 하시더라도 문자를 주지 않으시면 저희가 뭐 따로 연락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 정확한 매매 타점을 짚어드릴 수 있도록 카톡 친구 추가 또는 문자 주셔야 알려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궁금하신 로봇 섹터 그리고 에스피지 추가 상승 모멘텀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이슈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로봇 열다섯 개사 두 자리 매출 성장 시장 대중화 가속. 어, 지금 벌써 이렇게 열다섯 개사 합산 매출만 보셔도 정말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미 뭐 식당이나 서빙 로봇도 보이고 김밥 마는 로봇도 보이고 배달하는 로봇도 이제 보이고 정말로 어, 대중화가 가속되고 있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긴 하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금 현재 로봇 산업은 시장 침투율이 오 퍼센트 안팎에 불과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잠재 시장 대비 매출이기 때문에 어, 구십오 퍼센트가 잠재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오 퍼센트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주가 상승이 이전에 이만큼 일어났다. 그럼 당연히 구십오 퍼센트에 대한 주가 상승률도 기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좋은 테마고, 어, 많이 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한 차례 설명드렸었는데 두 번째로 그러면은 어떤 종목을 설명드릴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떻게 들어가는지가 당연히 중요한데 그래서 에스피지를 설명드리는 거고요. 음, 천천히 이제 나머지 상승 모멘텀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지 사족보행, 웨어러블 로봇 시장 정조준. 일단 감속기가 국내 일 위를 이제 달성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삼성, 엘지 자동화 장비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스앤젤레스의 기술센터 설립 지금 진행 중에 있고 해외 공략까지 박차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서 이제 여기 써져 있는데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일단 에스피지가 생산하는 감속기는 말 그대로 이제 속도를 낮추는 장치로 모터가 고속으로 회전할 때 발생하는 운동 에너지가 톱니바퀴 형태의 기어를 거치면 실제 사용할 수 있는 힘이 증폭됩니다. 그런 동력을 전달하는 감속기, 일명 산업의 심장이라고 칭하는데요. 에스피지는 삼십 년간, 어, 감속기를 국산화에 주력해온 이 분야 일 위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해 말에 이미 첨단 로봇 감속기 양산 체제를 구축한 상태고 매출로 이어질 수 있게끔 이미 양산 체제를 구축한 상태고요. 하반기부터는 사족보행 로봇 및 웨어러블 로봇용 감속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정이 되어 있으니 미리 선점을 해야지 예정이 되기 전이 아니고 이미 다 양산 체제가 구축이 되고 상용화에 성공했을 때 주가가 오르기 시작할 때 들으면 당연히 개미털기 구간에 같이 털릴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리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로봇 관련주로 주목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어, 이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왜 봐야 하냐? 지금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아니면은 뭐, 뭐 여타 다른 로봇 관련주들이 제조하는 협동 로봇이나 그리고 이차전지 조립 공정물류 자동화 공정에 이 감속기가 쓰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오르면 당연히 여기에 납품을 하는 에스피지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현재 이 분야에서 국내 점유율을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올해 십일월에 이제 정밀감속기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자 아까 말씀드린 엘에이 기술센터 설립이 계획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주 고객처인 뭐 삼성 디스플레이나 엘지 에너지 솔루션 뭐 이쪽으로는 안정적인 실적, 그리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엘에이에 설립하는 뭐 그쪽, 어, capa가 증가가 된다면 당연히 성장에 따른 주가 흐름이 기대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이 종목이 아, 정말 좋은 종목이다.
설명을 듣고 다들 이제 아실 텐데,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좋은 종목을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느냐가 역시나 관건이겠죠. 일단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건데요. 제가 그냥 이렇게 툭 던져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실시간으로 대응 방향이 급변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따로 연락 주신 분들만 라인을 좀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피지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이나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말씀드린 대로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에스피지도 그렇고 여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종목을 어, 영상을 보고 혼자서 이제 사셨어도 수익을 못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당연히 이제 매매 타점이 잘못됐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해드려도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좀 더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고 대응 방향까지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이제 연락할 공간 마련해 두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더 세부적인 내용, 아까도 이제 로보티즈 그리고 에스피지 뭐 이 종목들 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뭐 개인 종목으로 갖고 있는 에이아이나 로봇 관련주, 그리고 함께 수익 낼 수 있는 여타 부대장 종목들 같이 라인 체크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뭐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종목으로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에스피지 브리핑 꼭 참고하셔서 수익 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주식 쉘터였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